은퇴하신 대부분의 분들은 이런 말씀을 자주 하신다고 하는데요. 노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하루가 1년처럼 너무 길게만 느껴져서 힘들어요. 이젠 그토록 바래왔던 해외여행 가는 것도 별로 설레지도 않고 감흥도 없네요. 앞으로 못해도 이 30년은 더 살아가야 하는데 하루하루가 정말 지루하기만 합니다. 은퇴하면 이제는 정말 해방이다. 자유를 만끽하며 즐기겠다고 생각하셨다가 막연하게 다가오는 기나긴 시간들이 역으로 족쇄가 된 것처럼 느껴져 힘들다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다고 하는데요. 작년 초등학교 교장으로 은퇴한 K씨는 집 소파에 누워 리모컨 돌리는 일로 지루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퇴직 후 국내외 여행을 몇 번 하고 나서는 딱히 이렇다 할 계획이 없었죠. 친구들 모임에 문화센터 강좌로 바쁜 아내의 귀가를 기다리는 것이 유일한 일과가 되자 K씨는 문득 길고 긴 앞날이 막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남의 이야기처럼 느껴지시나요? 하지만 곧 우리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 중 젊을 적 직장 생활, 육아로 정신없이 살았을 때엔 그렇게 그리던 여유로운 삶이 막상 노년에 접어드니 뭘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너무 막막해서 허탈감에 빠지신 분들은 안 계신가요? 흔히 노후 준비라고 하면 경제적인 준비만 생각하기 쉽지만 이는 일부에 해당하는 이야기일 뿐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노후에 행복한 삶을 보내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경제적인 준비뿐만 아니라 무엇을 하며 시간을 보낼지, 어떤 사람과 노후의 삶을 같이 보낼 것인지, 어떻게 건강관리를 할 것인지 등에 대해 다양한 관점으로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는 삶의 모든 면에서 밸런스를 맞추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가령 돈은 정말 많지만 가족관계는 완전히 무너져 매일 다투고 가족끼리 등을 진다던가, 돈도 많고 가족관계도 좋지만 큰 병에 걸려서 병원에만 있어야 한다면 우리는 행복할 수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노후 준비로 돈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건강, 취미, 인간관계까지 여러 가지 방면으로 준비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후에 돈을 많이 들이지 않으면서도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는 시니어들을 위한 취미생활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실 아직까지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취미 생활이라고 하면 참 한가한 소리 하고 있네. 먹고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무슨 취미 활동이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지만 이제 100세 시대는 너무나 당연한 것이며 남은 이 30년을 어떻게 하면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만 하는 시기입니다.
따라서 아무런 취미생활 없이 앞서 말씀드린 K씨의 사연처럼 막연히 집에서 어영부영 시간을 보내다 보면 나 자신이 한없이 초라하게만 느껴지고 자존감도 자꾸 낮아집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나이가 들수록 집에만 있기보다는 일단 무조건 밖으로 나가시는 것을 추천하는데요. 사람은 혼자 있는 시간과 다른 사람과 함께 하는 시간이 적절한 균형을 이루어야 행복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요즘 국내에서 골프가 새롭게 각광받는 운동이 되면서 시니어 분들 중에도 골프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사실 골프는 그리 추천하는 취미 활동은 아닙니다. 그 이유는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인데요. 함께 골프를 배우는 사람들과 한번 라운딩을 다녀오면 큰 돈이 들기 때문에 평범한 분들이 배우기에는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우리나라 현재 60대 이상의 분들께서는 어떤 취미를 가지고 계실까요? 한국노인작업치료학회가 우리나라 60대 이상의 국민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노인분들이 노후에 보내는 여가 생활 실태에 대한 조사에 따르면 1위는 TV 시청이 가장 높았고 2위는 스마트폰 하기, 3위는 휴식, 4위는 산책 걷기, 5위는 국내 여행하기, 6위는 집안일, 7위는 공원 가기였습니다. 사회가 고도로 발달한다지만 노인들의 복지는 돌아볼 틈 없이 쉼 없이 앞으로만 달려가니 정작 우리나라를 여기까지 이끌고 만들어 온 노인분들은 집으로, 스마트폰으로, 공원으로 소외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 힘이 빠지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취미가 한정적일 수밖에 없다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집에 앉아 가만히 TV나 보며 죽는 날만 기다려야 할까요? 우리 개개인의 상황에 따라 맞는 취미를 찾을 수는 없을까요? 전문가들 또한 말합니다. 아무래도 요즘 정보 제공 서비스가 온라인 중심이다 보니 노인분들이 정보를 얻기가 어려우셔서 취미가 다양하지 못할 수밖에 없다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시니어들이 취미 활동을 선택할 때는 어떤 부분을 고려하면 좋을까요? 첫 번째, 효율적으로 시간 배분을 해보세요. 처음에는 조금씩 시간 내어 한 가지만 하시다가 나중에 나에게 맞는 취미 생활이 몇 가지 생긴다면 하루를 더욱 알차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가령 낮에는 체력 소모가 있는 자전거를 탄다면 저녁에는 음악 감상을 하실 수 있으며 아니면 낮에는 목공을 하시고 저녁에 바둑을 두실 수도 있죠. 또한 낮에는 사진을 찍고 저녁에는 블로그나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 식으로 두세 가지의 취미를 병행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취미 비용을 줄여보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행이나 골프 같은 취미를 매번 하기는 힘듭니다.
따라서 내 경제 상황에 맞는 취미를 적절히 잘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건강 상태를 고려하여 선택하세요. 몸 상태가 좋지 않다면 몸을 많이 쓰는 취미보다 독서나 화초를 키우는 것처럼 몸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 소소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취미를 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취미 활동을 할 때는 가족이나 배우자와 함께 할 수 있는 취미 활동 하나, 각자 즐길 수 있는 취미 활동 하나, 이렇게 두 가지를 해보시라고 권유드리고 싶은데요. 그런 의미에서 지금부터 노후에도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는 취미를 한 가지씩 알아보면서 여러분께 추천해 드릴 텐데요. 물론 추천드린다고 해서 이것을 꼭 전부 다 하실 필요는 전혀 없으시고요. 그저 노후에 즐길 수 있는 취미의 종류가 이런 것들이 있구나 하고 가볍게 한번 참고한다는 생각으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취미 활동은 걷기입니다. 걷기 운동만 잘하여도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된다는 사실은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노년기에 하는 걷기 운동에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걷기는 하루 중에 저녁에 운동하는 것이 제일 좋다고 합니다. 저녁에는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는 호르몬 분비가 많아지기 때문에 저녁에 운동하는 것이 좋고 아침에는 가장 혈압이 높기 때문에 고혈압 환자라면 아침에는 걷기 운동을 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하니 반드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걷기 운동 시 관절이 약하신 분들은 등산용 스틱 등을 이용해 체중을 양쪽 스틱에 분산시켜 걷은 것이 좋고 스틱을 이용하여 걷기를 하게 되면 상체 근육도 함께 쓰기 때문에 신체 균형과 척추기립근 강화에도 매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꾸준한 걷기 운동은 당뇨병, 고혈압, 비만 등과 같은 성인병 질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취미 활동은 수영입니다. 수영은 노년층 낙상 예방에 매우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다고 하는데 전문가들은 70세 이상 노년층에게 수영이 가장 적합하고 가장 효과적인 운동이 수영이라고 주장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또한 연구조사에 따르면 수영을 꾸준히 즐겼던 사람들은 수영을 전혀 하지 않고 있는 대상자보다 33%나 적게 낙상을 경험한 것으로 파악되었다고 합니다. 평균적으로 65세 이상의 노인 3명 중 1명이 낙상 사고를 겪는 만큼 평소에 수영을 꾸준히 해두면 낙상 사고를 예방할 수 있다고 할 뿐만이 아니라 폐 기능과 관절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수영은 코어 근육이 약하거나 관절이 안 좋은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취미생활의 한 종목입니다. 세 번째 취미활동은 탁구입니다. 테니스나 배드민턴 등이 부담스러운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스포츠 종목이 바로 탁구인데요. 실내에서 즐기는 운동으로 날씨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고 계절에 상관없이 즐길 수 있어서 취미로 즐기기 좋습니다. 비용이 그리 많이 들지 않아서 탁구 또한 취미활동으로 아주 좋습니다. 탁구는 사람들을 사귀기에도 좋고 두뇌 활성화, 다이어트, 순발력, 판단력 향상에도 매우 도움이 되고 팔과 다리, 몸통, 허리 등 전신을 사용하는 스포츠로서 짧은 시간 안에 탁월한 운동 효과를 볼 수 있는 추천 종목입니다. 탁구는 하루에 20분, 30분 정도씩만 즐겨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며 80대까지 무리 없이 즐길 수 있는 운동입니다. 참고로 탁구는 노인종합복지관과 지역 탁구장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그렇게 동호회에 가입해서 사람도 만나시면서 조금씩 배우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취미활동은 악기 연주입니다. 전문가들은 노년에 악기를 연주하는 것이 우울증 정도가 낮고 병원을 방문하는 횟수도 적으며 치매를 예방하고 폐 기능까지 늘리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밝혔습니다. 악기를 배우고 동호회 등에 참석하면 새로운 친구들도 생기고 공연을 준비하면서 잘 해내고 싶은 새로운 목표가 생깁니다. 공연을 하고 박수를 받을 때의 성취감은 말할 수 없이 큽니다. 은퇴 후 스스로 생산적인 일을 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 위축이 많이 되는데 악기 연주를 하며 나도 즐겁고 멋진 일을 한다는 생각으로 몸의 에너지를 채울 수 있습니다. 하나의 악기를 잘 배워두면 봉사활동이나 재능기부 등의 활동도 하면서 삶의 활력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접근성이 좋고 상대적으로 비용과 노력이 적게 드는 악기부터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주변 복지관 프로그램을 활용하거나 따로 레슨을 받으면서 실력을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취미활동은 종이접기입니다. 종이접기는 소근육 발달에 영향을 끼쳐 치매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종이접기를 하면 눈과 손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이때 좌뇌와 우뇌를 골고루 사용하게 되므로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되며 종이접기는 뇌를 활성화해 정서적 안정을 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우울증 발병률을 낮추는 효과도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종이접기는 비용 부담이 매우 적어 장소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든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여섯 번째 취미 활동은 화초 키우기입니다. 집안에서 식물을 키우는 사람들은 꽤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 반려동물이 아닌 반려식물이라는 단어도 낯설지 않다고 합니다. 집안에서 내가 좋아하는 내 취향에 맞는 식물을 키우게 되면 인테리어 효과도 나타낼 수 있고 집안에서 머무는 시간이 많은 만큼 집안 곳곳을 큰 식물이나 작은 화분 등으로 포인트를 주는 인테리어로 자연 친화적으로 집을 꾸밀 수 있습니다. 미세먼지가 점차 심해지는 요즘 반려식물은 실내 공기정화와 오염물질 제거에도 효과적이며 가습 효과까지 있어 공기를 건조하지 않게 만들어줍니다. 집안에서 식물을 정성 들여 키우게 되면 외로움과 우울감 극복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점점 들면서 몸이 힘들어지면 바깥에 나가 있는 시간보다 집에서 보내는 시간들이 더 많아지게 되어 많은 노년층들이 우울감이 늘어나게 되는데 집에서 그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식물을 키우면서 식물과 교감을 나누다 보면 우울감 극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 취미 활동은 그림 그리기입니다. 그림 그리기는 노후 기억력 증진에 큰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으며 그림을 얼마나 잘 그리는지는 전혀 중요하지 않으며 그림을 그릴 때 시각적, 공간적, 언어적인 요소는 물론 운동적 요소까지 포함된 방식으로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캐나다 연구진들에 의하면 그림을 그릴 때 우리는 뇌의 많은 부위를 사용하게 되는데 기억력과 언어력이 떨어지는 노년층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여덟 번째 취미 활동은 독서입니다. 특히 도서관에 가서 책을 읽으면 딱히 돈을 들이지 않고도 여러 가지의 책을 읽을 수 있어서 좋은 취미입니다. 노년기에는 육체적으로 제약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경험이나 여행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책 한 권으로 세상 어디에든 갈 수 있으며 내가 경험해보지 못한 경험을 체험해볼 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책도 계속 읽으면 책을 좋아하는 뇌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운동을 하기 위해 기초 체력을 기르듯이 가벼운 소재의 책들부터 조금씩 시작해보시면 좋습니다. 꾸준히 책을 즐기다 보면 정신세계와 통찰력이 깊어진다는 느낌은 덤으로 느낄 수 있고 새로운 무언가에 관심이 생겨서 그것에 도전해보고자 하는 마음도 생길 수 있어서 새로운 동기를 유발할 수 있는 좋은 취미입니다. 아홉 번째 취미 활동은 요가와 명상입니다. 요가와 명상은 내 몸을 살피고 휴식할 수 있는 최고의 취미입니다. 아무래도 나이가 들면서 관절이 약해지고 근육량이 줄어들면서 과격한 활동은 몸에 무리를 가져다 줍니다. 그러나 요가를 하면서 여러 가지 자세들을 취하는 것은 근육뿐만 아니라 뼈를 하나로 묶어주는 힘줄과 인대를 당겨주고 강화를 해줍니다. 요가를 하면서 의식적으로 호흡과 명상을 하게 되는데 이는 심장 박동수와 혈압을 낮추고 불안과 우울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요즘에는 집에서도 유튜브를 보면서 요가 동작과 호흡을 따라 할 수 있는 영상들이 많으니 아침에 시간을 정해놓고 하루의 시작 루틴으로 요가와 명상을 취미로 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그 밖에도 노후에 많이들 하시고 계시는 취미들이 등산, 테니스, 자전거 등이 있는데 이런 취미들은 젊었을 때부터 꾸준히 체력을 길러오셨고 제대로 된 자세와 방법들을 익히시고 시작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등산의 경우는 하산 시 무릎에 많은 무리를 가지고 올 수 있으며 스틱을 이용하고 평소에 하체 근육을 단련해서 최대한 무릎에 부하를 줄일 수 있는 노력도 같이 해야 합니다. 노후에 취미 생활하시더라도 위험하고 몸에 무리를 줄 수 있는 부분들은 잘 숙지를 하시고 충분한 휴식과 올바른 방법으로 즐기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인생 100세 시대가 전망되면서 은퇴 후에 30년, 50년의 세월을 더 보내야 하는 만큼 퇴직 후 많은 시간을 어떻게 설계하고 채우느냐에 따라 인생 이막의 성패가 갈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여가 활동은 지역사회 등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드는 연결고리 역할을 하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통해 건강도 되찾을 수 있습니다. 평소 해보고 싶었던 일, 미뤄뒀던 일이 무엇인지 지금부터 고민해보시고 실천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소개해드린 취미 이외에도 노후 생활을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다양한 취미들이 많이 있으니 오늘 내용들 참고하셔서 늦기 전에 자신에게 맞는 취미 생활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다양한 영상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삶을 바꾸는 지혜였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취미 생활을 응원합니다.